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여기 안에다가 el이라고 쓰면은 이 el이 element의 약자로 여기 있는 요소들을 가져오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map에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배열이라고 하는 거에는 보통 그냥 1, 2, 3, 4 이렇게 넣으면은 얘가 알아서 방 번호, 즉 인덱스 값이 자동으로 정해지거든요. 0, 1, 2, 3, 4 이렇게. 근데 이거를 둘 다 쓸 수 있는 게 이제 map인데 그래서 el이라고 하면은 요소를, 그 다음 index라고 하면은 얘네들 들어있는 방 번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방 번호는 항상 0부터 시작해요. 0, 그 다음 1, 2, 3, 4, 5, 6, 7. 그러니까 약간 배열을 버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버스 좌석이 이제 총 8좌석이 있는데 첫 번째 좌석 이름이 그냥 0번째 좌석, 첫 번째 좌석. 우리 왜 좌석 앉을 때도 32번 좌석 이런 식으로 앉죠? 그런 좌석 이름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가 탑승객인데 이제 1번 손님은 0번 좌석에, 2번 손님은 1번 좌석에 이렇게 앉는 거죠. 네, 컴퓨터는 무조건 0부터 세요. 그래서 인덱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방 번호, 이 인덱스 값, 얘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를 왜 가져오냐? 이제 key라고 해서 인덱스 값을 정하게 되면은 이렇게요. 키. 이제부터 얘네들 있죠? 얘네들은 키 값을 가지는 이제 고유한 속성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겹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element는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 아이디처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키 값을 주는데 나중에 여러분이 혹시나 해당 element를 찾을 때가 있다. 그러니까 뭔가 2번, 자, 내용 2번을 찾고 싶어요. 그러면 0, 1, 2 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얘를 찾고 싶으면 이제 이 키 값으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 근데 보통 이제 el하고 인덱스는 뒤에 불러와요. 인덱스. 죄송해요. 이렇게. 자, 이제 잘 나오죠. 1, 2, 3, 4, 6, 7, 8, 0, 1, 2. 이거 내용 3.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키 값은 절대 겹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이게 즉 방 번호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이 방 번호는요, 절대 뭐 6, 7번이 막 두 번 되고 6번이 막 두 번 되고 이럴 일이 없거든요. 네, 보통 이 LI만의 고유 속성을 부여하고 싶다 하시면 키하고 인덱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